아, 좋다. 파도가 몰려온다. 오, 맛있어 보이죠? <laughs> 네, 오늘은 딸들과 함께 바다에 왔어요. 30분도 안 되게 운전해가지고 오면 바다가 있다는 거. 아, 정말 너무나 큰 축복인 것 같아요. 아름다운 바다에 왔고 지금 네.
축복이지만 쓰나미가 생기면.
맞아요. 쓰나미가 좀 위험하긴 해요. 바다에 왔고 바다에 나가기 전에 우선 밥부터 먹으려고 <laughs> 왔습니다. 이곳은 아주 간단한 뭐였죠? 식당 이름 생각나는 사람 LSXO라는 식당이에요. 근데 여기는 진짜 많이들 몰라요. 왜냐면 바깥에 브런치 식당, 큰 식당 안에 거기를 통해서 들어오면 요렇게 조그만 방이 있는 거예요. 요렇게. <laughs> 그래서 테이블도 진짜 몇 개 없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밖에 없는 조그만 식당입니다. 여기는 베트남 식당이에요. 메뉴는 이렇고요. 이곳 이름은 LSXO입니다. 혹시 이곳에 놀러 오시거나 아니면 이곳 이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헌팅턴 비치 앞에 퍼시픽 시티 안에 Bluegold 안에 <laughs> LSXO입니다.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 깔끔하고 베트남 식당. 옐프의 별은 4개 반이더라고요. 근데 와, 메뉴가 다른 식당보다 훨씬 어려워요. 설명을 봐도 재료는 알겠는데 어떻게 조리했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래서 조금 사진으로 미리 몇 가지를 골라서 픽해서 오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별거 아닌데 이 소스들도 되게 <laughs> 맛깔스럽게 보이네요. <laughs> 우리 아가 손도. 이게 파파야 샐러드예요. 태국말로는 쏨땀. 딱딱한 파파야로 이렇게 샐러드를 만든 거예요. 맛있겠죠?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내가 좋아하는 고수, cilantro, 그리고 파파야, 땅콩가루, 라임 소스, 그리고 새우, 어메 어메 방울토마토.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 특별히 이 파파야 샐러드 안에는 정말 맛있는 게 잔뜩 들었어요. 요게 뭔가 했더니 약간 베이컨스러운 뭔가 딱딱한 something.
네.
그리고 바질, 오이, 그리고 아까 마른 새우, 고수, 요 하얀 게 파파야.
고수.
여기 꼭 강추합니다. 한번 와보세요. 아직 모르셨던 분들. 이번 음식은 너무너무 예쁘죠? 그리고 맛있어 보이죠?
이 안에 뭐가 잔뜩 들은 거였어요. 가져가서 나이프로 잘라서 드세요. 맛있겠다. 먹어야지. 이거는 wonton soup이에요. Noodle with soup이었나? Noodles soup였어요. 그 중에서 마지막 거 wonton soup and egg noodles, pork pickled cabbage, baby bok choy, chili oil garlic, <laughs> shallot.
뭐 그냥 액체만 끝이 없어.
<laughs> 네, 아무튼 이거예요. 맛있겠다. 원래 noodle은 국물 맛을 먼저 한번 봐야 되잖아요.
뜨겁지?
네, 뜨거워요.
어.
그래서 한번. 맛있다. 이거 진짜 국물이 너무 담백해. 너무 담백하지?
What is it?
맛있다. 자, 완탕이 있고요.
잘못해가지고.
그 다음에 egg noodle이 있습니다.
엄마 미안해.
그리고 이 소스를 넣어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땅콩이랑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 안 흘려.
맛있다. 너무 맛있다.
맛있어졌지?
예, 이 땅콩 인간적으로 너무 맛있어.
안 흘려.
진짜 맛있지?
난 땅콩 싫어.
그래도 맛있는데? <laughs> 저는 또 국수를 보통들 이렇게 해서 막 후루루루루 드시잖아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이렇게 해서 말아요. 이렇게 한 입 쏙 말리면 이 간장 소스 쏟았다. 헐. <laughs> 아무튼 이 간장 소스가 너무 일품이네요. 간장 소스 안에 있는 파와 생강채를 넣어서 괜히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맛있어요. 이 완탕수프 오늘 성공이에요. 이 완탕수프과 함께 나오는 간장 소스를 꼭 한번 여기 오시면 드셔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국수를 후루룩 후루룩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해서 이 파와, 어떻게 이렇게 파와 생강채를 쓸 생각을 했지? 이렇게 탁 얹어서 정말 맛있어요. 국수에 대한 예의가 아닌가 이렇게 먹으면? <laughs> 근데 너무 맛있어요. 그럼 이번엔 땅콩을 딱 얹어서, 어머, 흔들리지 말아라. <gasps> 정말 맛있다. 어우, 이건 fried okra예요. Okra라는 야채를 튀겼어요. 내가 좋아하는 민트 어디 한번 먹어봐야지. 튀긴 okra와 민트를 넣어서 짜란. <laughs>
엄마 안 나와.
안 나왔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어.
네.
Fried okra와 이번엔 고수와 양파 또 이렇게 같이 들고 맛있어요. 근데 fried okra가 아주 바삭하진 않아요. 하지만 맛있어요. 맛있죠? 네, 감사합니다. 맛있습니다. 끝! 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얘들아, 잘 먹었어요?
응.
너무너무 맛있었죠? 좋죠?
음.
<laughs> 아, 딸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너무 행복하네요. 만끽하고 돌아가야겠다. <laughs> 이런 곳에서 그래도 또 한동안 지낼 수 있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아, 아름답다. 너무 좋다. 얘들아, 바닷가. 아, 좋다. 야, 우리 그때 인간적으로 5년 되도록 바닷가 몇 번 왔었지? 10번도 안 온 것 같아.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 <laughs> 마음의 여유가 없었네요. 나는 공부를 해야 한다라는 그 부담감 때문에. 근데 오니까 진짜 참 좋습니다. 이제 여름이 거의 끝나가니까 부지런히 <laughs> 올 수 있을 때 좀 와야겠어요. 아, 좋다, 좋다. 너무 좋다. <laughs>